안녕하세요. 김선생입니다. 지난번 영상들에서는 수시모집 중 교과 중심 전형, 서류 중심 전형, 대학별 고사 중심 전형 등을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각 전형들의 전형 요소와 선발 방법, 그리고 특징들을 이해하셨지요? 오늘은 수능 전형, 즉 정시 모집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수능 전형은 수능 점수 위주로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수능 전형이 주로 정시 모집에서 실시되기 때문에 수능 전형은 정시 모집이다 라고 이해하셔도 무방합니다. 정시 모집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우선 당해 수능을 응시하여 수능 성적표가 있어야 합니다. 또한 입시의 기본 원칙인 수시 모집에 합격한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수시 모집에 아예 지원을 하지 않았거나 지원을 했어도 모두 불합격해야 정시 모집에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정시 모집의 원서 접수 기간은 수시 모집 합격자 발표가 모두 끝난 이후인 십이월 말경입니다. 수시 모집 발표 상황이 종료되어야 정시 모집에 지원할 수 있는 수험생이 판가름되기 때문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정시 모집의 기본 원칙은 군별 일 회씩 지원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대학은 자신들이 선발할 군을 자유롭게 정하고 학생들은 대학들의 군 위치에 따라 본인 수능 성적을 고려하여 가군, 나군, 다군에서 각각 하나의 대학 학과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수능 성적표에는 표준 점수, 백분위, 등급 등의 점수가 표시됩니다. 대학은 이 중에서 활용할 점수를 결정합니다. 어떤 점수를 활용하느냐에 따라 본인에게 유리한 대학과 불리한 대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중상위권 대학에서는 보통 국어, 수학 영역은 표준 점수를, 탐구는 백분위를 활용한 변환 표준 점수를 반영하는 경우가 많으며 중하위권 대학에서는 대체로 백분위 점수를 활용하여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다음으로 대학들은 자신들이 속할 군을 어떻게 정하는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연계열의 경우 대학 이름 못지않게 학과에 대한 차이도 있기 때문에 인문계열을 예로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가군에는 서울대가 있습니다. 인문계열의 서울대는 사실상 경쟁대학이 없습니다. 따라서 아무 데서나 학생들을 선발해도 무방합니다. 실제로 이천십사 학년도까지는 서울대가 나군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이유 없이 이천십오 학년도부터는 가군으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그에 따라 나머지 대학들도 이천십사 학년도와는 완전히 다르게 군 이동을 하였습니다.
서울대를 경쟁대학으로 생각하는 대학이 두 개 있습니다. 바로 고려대와 연세대입니다. 이들 대학은 그러나 서로 라이벌입니다. 전통적인 라이벌이며 그것은 오랜 시간 형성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두 대학은 서로 떨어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둘은 무슨 일이 있어도 붙어 다닙니다. 왜냐하면 떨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두 대학 관계자들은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군에 함께 있습니다. 연세대, 고려대를 라이벌로 생각하는 대학이 서강대입니다. 서울대를 라이벌로 생각하지는 않기 때문에, 즉 점수상 서울대와 서강대가 겹치지 않기 때문에 서강대는 가군에 위치합니다. 연세대, 고려대, 서강대를 모두 라이벌로 생각하는 대학이 성균관대와 한양대입니다. 따라서 이 두 대학은 가군과 나군에서 모두 선발합니다. 단 학과를 나누어 선발합니다. 성대와 한양대는 가군에서는 비교적 상위권 학과를 선발합니다. 연고대에 합격하지 못한 학생들을 선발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나군의 성대, 한양대는 모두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체로 중하위권 학과들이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학은 꼬리에 꼬리를 물어 군 위치를 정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추가 합격이 발생하는 원리를 표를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편에 나와 있는 표는 작년, 즉 이천십구 학년도 정시모집 인문계열의 모 업체 배치표를 참고한 것입니다. 표의 맨 왼쪽의 점수들은 국어, 수학, 탐구의 백분위 합입니다. 탐구는 두 과목의 평균 백분위입니다. 따라서 만점은 삼백 점이 됩니다. 배치표는 굉장히 러프하게 점수별로 지원 가능한 대학을 나타내는 하나의 참고자료입니다. 대략적인 대학 라인을 정하는 기능을 하며 배치표를 보면 추가 합격이 어디서 어떻게 이루어질지 대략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쉬운 설명을 위해 인문계열 최상위권 학생들이 지원하는 서울대와 연세대를 예로 들겠습니다. 수능이 최상위권이기 때문에 학생들은 서울대를 우선 희망할 것입니다. 점수에 따라 상위권을 쓸 수도 하위권 학과들을 쓸 수도 있습니다. 서울대 어떤 학과에 충분한 점수를 가진 학생이라 하더라도 나군에서는 연세대 또는 고려대 중 학과를 선택하여 당연히 지원을 합니다. 혹시 가군 서울대에 불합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서울대와 연세대에 동시에 합격한 경우 지원자는 서울대에 최종 등록을 할 것입니다. 그러면 연세대는 자동 불합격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학생이 불합격된 연세대 어떤 학과는 합격자를 추가로 만들어야 합니다. 당연히 최초 불합격한 학생 중 가장 점수가 좋은, 즉 일 등으로 불합격한 학생이 추가 합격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서울대와 연세대를 모두 합격한 학생들이 주로 연세대에서 지원하는 학과들은 하위권 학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경영, 경제, 언론홍보 영상 등 상위권 학과들인 것입니다. 연세대로 학교를 낮추는 대신 학과는 인기학과를 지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이유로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의 경우 인기학과, 즉 배치표의 상단에 위치한 학과들에서 추가 합격이 많이 나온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연세대, 고려대의 하위권 학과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서울대에 합격하기 사실상 어려운 성적대일 것입니다. 그래서 위와 같은 학생들은 가군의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등의 인기학과에 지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가군과 나군에 동시 합격했을 때 이 학생들은 나군의 연세, 고려대에 등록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가군의 서강대, 성대, 한양대 상위권 학과들, 즉 배치표 상단에 위치하는 학과들에서 추가 합격자가 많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시 모집의 그 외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대부분의 대학에서 수능 점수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일부 대학, 학과의 경우 학생부, 즉 내신을 반영하기도 합니다. 학과에 따라 예체능 계열에서는 실기의 비중이 상당한 경우도 있습니다. 둘째, 대학에 따라 지원 자격이 조금씩 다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탐구는 어떤 과목을 필수로 해야 한다든지 제이외국어 한문 영역 시험을 응시해야 한다든지 하는 것입니다. 셋째, 수시 모집과는 다르게 본인 점수에 맞게 대부분 지원을 고려하며 군당 일 회의 지원 기회밖에 없기 때문에 보통 경쟁률은 삼 대 일 내지는 칠 대 일 정도로 나타납니다. 오늘은 정시 모집, 즉 수능 전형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입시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